자, 조금 있으면 아픔은 사라지게 되어 있어.
첫 수업을 시작해주세요.
눈물 찔끔 나오지.
왜 눈물이 조금 나와요? 못 참았어.
현준이 쟤 다 나았구나.
아, 벌레가 있어요. 이렇게 지나갔어요.
벌레는 네가 더 무서워.
아, 제가 벌레가 훨씬 무서워요.
손에서 열나겠다, 야.
빨개.
<laughs> 빨개요.
어디 어디 어디.
열나요.
아니야, 나도.
나랑 똑같네요.
자, 그만 <clears throat> 중화적정 봅시다.
중적.
여러분, 이 중화적정이라는 말은요, 적당하게 농도를 정하는다는 뜻이야. 뭔가를 적당하게 정하는 거야. 근데 그 적당하게 아무렇게나 정하는 게 아니라 실험을 통해서 모르는데 그걸 정하는 실험. 그럼 이게 중화 반응이면 중화적정이고요. 산화 반응이면 산화적정인 거야. 그러니까 적정이라는 말은 어떤 실험을 통해서 뭔가를 몰라. 그럼 그 모르는 걸 알아내는 거예요. 됐나요, 여러분? 애들 적정이 뭐냐고 자꾸 물어봐가지고요. 그럼 중화적정을 할 때 우리가 이제 알아야 되는 게 뭐가 있냐면, 얘네들이 기본적으로 H 플러스와 OH 마이너스는 몇 대 몇으로 중화 반응하나요? 얘네들 1 플러스 1 마이너스니까 중화 반응에서 물도 하나가 만들어지죠. 자, 이거 머릿속에 꼭 들어가 있어야 돼.
네.
H 플러스와 OH 마이너스는 1대 1대 1로 중화 반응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어야 되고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우리 불량품들이 HCl이 이온화가 되면 H 플러스 Cl 마이너스 이온화가 되죠. 자, 어떤 걸 얘기하려고 하나 봐봐. H2SO4는 이온화가 되면 분명히 이거 1몰이 이온화가 됐는데 H 플러스는 몇 몰이 나올까요? 2몰이 나와야 되죠. 왜? H가 몇 개 붙어 있으니까. 2개 붙어 있으니까. 이런 걸 우리는 몇 가산이라고 하는 거야? 2가산이라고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H3PO4를 봅시다. 그럼 얘는 1몰의 인산일 이온, 아유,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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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이거
1몰의 인산이 이온화가 되죠. 그러면 H 플러스는 몇 몰이 나와야 된다는 거야? 3몰이 나와야 된다는 거죠. 이런 걸 우리는 뭐라고 하는 거야? 삼가산이라고 하는 거죠. 그럼 이런 얘기를 왜 하는 거니? 분명히 문제에서는요, 우리가 필요한 건 알아내야 하는 건 H 플러스가 몇 몰인지를 알아내야 돼. 근데 문제에서 알려주는 건 누구의 몰수를 구하게끔 알려주는 거야. 이들의 몰수를 구하게끔 알려줍니다. 예를 들어서 야, 이거 0.1몰짜리 염산 0.1리터가 있어. 그럼 염산의 몰수가 나오죠. 그럼 염산의 몰수는 뭐 곱하기 뭔가요? 자, 우리 또 오랜만에 몰농도 용액의 부피분의 몰수잖아요.
그러니까 몰수는 뭐 곱하기 뭐예요? M 곱하기 V잖아. 그럼 염산 0.1몰이고 염산이 0.1리터야. 그러니까 염산의 몰은 몇 몰인 거야? 0.1 곱하기 0.1. 그럼 얘가 0.01몰이란 말이죠. 그럼 또 똑같이 할 거야? 이것도 황산이 0.1몰, 0.1리터가 있어요. 그럼 당연히 황산도 몇 몰이 있는 거야? 0.01몰이 있는 거죠. 인산도 패스. 다 똑같은 거니까. 그런데야, 그런데 그 다음. 아니 그럼 염산도 0.01몰이고 황산도 0.01몰이야. 그런데 중요한 건 H 플러스는 얘가 1가니까 그대로 나오지만 이거는 2가니까 H 플러스는 여기는 황산이 몇 배가 얻어지는 거야? 2배가 얻어지는 거죠. 그럼 우리는 여기 쓰여있는 이 숫자를 2 곱하기 0.01몰이 얻어지는 거잖아요. 이 숫자를 뭐라고 불렀어?
가수.
1가. 그렇지, 가수. 여기 잘 쓰던 몰수를 한글로 써버렸어요. 그 이유가 뭐니? 아니 지랄하고 가수를 이제 기호로 뭐라고 썼는 줄 알아? N이라고 씁니다. 왜? 넘버라서. 1, 2, 3 넘버라서. 아, 그럼 너네 봐봐. 그럼 H 플러스 개수는 H 플러스의 몰수는 원래 그 산의 몰농도에다가 부피를 곱하기 해서 거기다 뭐까지 곱하기 해줘야 돼? 가수까지 곱하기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H 플러스의 몰수는 그 산의 가수에다가 농도에다가 부피를 어떻게 해주면 돼? 곱하기 해주면 되겠죠. 그럼 이거를 기호로 쓸 거야. 여기서만 가수 N, 농도는 M, 부피는 V. 그러니까 H 플러스의 몰수는 NMV라는 거죠. 이게 봐, 내가 몰수를 원래는 우리 N이라고 써야 되잖아요. 그런데 N이라고 써야 되는데 여기선 가수를 N이라고 씁니다. 이거 내가 하는 게 아니니까. 지금 이제 이 정도 얘기했으면 이제 알아들었겠죠? 그럼 당연히 OH-의 몰수 똑같겠죠? 염기의 농도 곱하기 염기의 부피에다가 그 염기에 뭐가 들어가야 돼? 가수가 들어가야 되겠죠. 그러면 이거와 이것이 몇 대 몇이어야 된다고? 1대 1. 그럼 1대 1이라는 숫자는 이 숫자가 어때야 된다는 거야? 같아야 된다는 거잖아요.
같아요.
그럼 이 숫자가 같으면 이것을 우리는 무슨 중화가 일어났니? 완전 중화가 일어났어. H 플러스도 안 남고 OH 마이너스도 안 남아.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이해됐죠? 근데 산의 NMV를 구하고 염기 NMV를 구했는데 헐, 지랄하고 얘가 더 커. 그럼 얘가 더 많으면 얘는 중화 반응 해도 무슨 성이라는 거야?
산성.
산성 이런 얘기죠. 그럼 아까 조금 아까 여기다 썼던 거 생각나십니까?
아니요.
질산하고 NaOH. 그럼 얘네들 몰농도의 비율이 몇 대 몇이라고 그랬어? 2대 1이라고 그랬어.
에, 아, 예, 예.
그럼 이제 그대로 한번 해볼 거야. 아까 있는 숫자 말고. 야, 얘 50ml가 있는데 얘 70ml가 있더라? 그럼 얘랑 얘랑 중화 반응 시킬 거야. 무슨 성이 이게? 이렇게 나온다고요. 그럼 이거는 M이고요. 이거는 V잖아요. 그럼 얘는 1을 까고 얘도 1을 까죠. 똑같이 1 까니까 상관없잖아. 그러면 N, M, V를 한번 해보세요.
그럼 여기 N, M, V를 했을 때하고 누가 더 큰 숫자가 나오니? 그럼 얘는 2 곱하기니까 1 곱하기 2 곱하기. 자, 왼쪽 둘 다 이거 비교할 때는요. 밀리리터로 굳이 안 고쳐주셔도 됩니다. 오케이? 와, 그래도 나는 고칠 거예요. 1000분의 50.
왜요?
여기는 1가죠. 1 곱하기 1 곱하기 얘는 얼마가 되는 거야? 1000분의 70. 누가 더 큰 숫자인가요? 얘가 더 큰 숫자죠. 아, 그럼 얘는 중화 반응하면 얘가 남으니까 무슨 성이다? 산성이다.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자, 일단 이걸 알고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이런 걸 우리는 뭐라고 하는 거냐면 중화 반응에 필요한 양적 관계식이라고 표현합니다. nMV는 N-M-V-. 이거 내가 기호를 써봐나 뭐라고 하는 줄 알아? 노래 부르는 가수 곱하기 농구 아저씨를 곱하기 한 거 똑같아. 가수 곱하기 농구는 똑같아. 농구 가수 똑같아. 이렇게 말을 합니다. 오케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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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니 그러면 이제 진짜 중화 적정은 바로 뭐니? 아니 집에 갔는데 우리 집엔 없는데 모구모구가 있는 거야.
저거
자, 모구모구 마시면 쉴까요? 달까요? 쓸까요?
써요.
달아요.
모구모구예요.
아, 써요?
달아요.
너무 달면 써요.
달고 쉴까요? 달고 쓸까요?
달고 써요.
벗어요. 쳐요.
확 쓴 걸로 던져버린다.
모구모구.
자, 이거 아마 실걸요? 왜냐면 과일이 들어갔으니까.
모구모구.
맞아요.
그러면 얘는 무슨 성이라는 걸 알아?
산소.
산성.
산성이네?
모구모구.
그런데 대체 아무리 찾아봐도 몇 몰인지 써있어 안 써있어?
안 써있어요.
안 써있습니다. 아, 나 이거 몰롱도 궁금하다.
제가 실험할 제가 마시면 물 딱 알잖아요.
별로 안
나 이거 몰롱도 궁금하다.
제가 마셔볼게요.
제가 마시면 바로 알 수 있어요. 저 그런 능력이 태어났죠.
자, 이거는 실험에 적당하지 않으므로
아,
모구모구.
집에 있는 식초로 실험을 합시다.
빙초산.
자, 농도를 모르는 식초를 준비를 합니다.
모구모구.
궁금하지 않지만 궁금한 척하면서 준비를 합니다.
집에 식초가 없으면요?
모구모구.
어, 뭐야, 얘 식초야? 농도 알아 몰라?
I don't know.
몰라. 그런데 식초니까 CH3COOH죠. 우리 또 우리 병신들. 얘 몇 가산인지 몰라요. 자, 1번 1가, 2번 3가, 3번 4가.
그걸 모르는.
몇 가?
삼가.
삼가.
일가.
1까지. 병신들아.
삼가죠.
야, 니네 이거 이온화 시킬 때 어떻게 이온화 시켜?
I don't know.
이거 H 플러스 몇 개 떨어져 나와야 돼?
한,
세 개.
하나.
아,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에,
오늘 했잖아 아까. 왜요?
뭐야?
CH.
자, CH3COO 마이너스죠.
아까 맞았어.
몇 개 떨어져 나와?
원 개.
하나. 그러니까 얘는 몇 가산이다?
일가.
난 봐버렸어. 개새끼 진짜.
뭘 흘렸어 흘렸어.
물 마시다 물 흘렸어.
아,
아, 나 잘래 그거. 더러워.
진짜 이렇게 틀어놓고 영상 하나 찍어야겠어.
씨발.
아, 다 흘려. 내 책상에 흘렸어. 아, 솔직히.
아, 아, 말도 안 돼.
아, 더러워. 책상에 흘렸어. 내 책상에 흘렸어. 아, 제 얼굴 너무 보기 싫어. 아니, 내 책상에 쏟았어.
너무 예쁘다.
친구의 생김새를 가지고 뭐라 하면 안 돼.
맞아! 너는 얼마나 잘생겼길래?
오, 지요.
김준보다 낫겠다.
지금 현준이 일주일 내내 집에 갇혀갖고 학원 다니니까 신나서 저러지 이제.
안 돼.
너무 좋아요.
야, 그거 쟤 닦으라고 준 건데 너 왜 네가 다 닦냐? 자, 내비 두시고요. 자, 그 다음 들어갑니다.
안 돼.
그래서 얘는 몇 가산이라는 걸 지금 알고 넘어가야 돼. 1가. 왜냐면 이거 실제로 3가라고 하는 개새끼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진짜 내가 아니 우리 이혼아 씨 꾸미는 건 이거는 뭐 그냥 헛거로 한 거예요.
사과.
자, 아세트산은 몇 가라고요?
일까.
1가.
그러니까
그럼 농도를 모르는 이 친구야. 이거를 정확하게 부피를 재서 삼각 플라스크에 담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중화 반응이 일어났는지 알려면 지시약을 넣어야 되겠죠. 페놀, 프탈레인을 한두 방울을 떨어뜨립니다. 페놀프탈레인 1mm, 2mm 넣으면 큰일 납니다. 왜? 지시약 자체가 산성이거나 염기성. 페놀프탈레인은 산성입니다.
네.
어머, 그럼 한두 방울 떨어뜨리면 산성이니까 지금 여기 무색이다. 그리고 나서 도구 중요하죠? 너네들 양형의 3번 수업을 들었으니까. 이렇게 해서 이거 피펫 아닌데요.
저게 뭐예요?
자, 요렇게 해서
저게 뭐 하는 거예요?
유리망대.
자, 여기에 어우, good, 자,
뷰렛.
저게 뷰렛이야?
뷰렛. 요렇게 손잡이가 돼 있죠. 이거 손잡이 좀 큽니다. 요렇게 매달려 있어요, 콕이. 이 콕은 가운데 여기 붙어 있고요. 손가락으로 이거 조절하는 거야. 요렇게 담아가지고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찍찍하는 거 아니고요. 손가락 넣어서. 그럼 뭐 여하튼 그건 중요한 게 아니고 얘를 닫은 상태로 여기에다가 NaOH를 첨가할 건데 넣을 건데 이건 담을 거야. NaOH는 농도를 정확하게 알아야 되겠죠. 왜냐하면 문자가 6개인데 그 중에 하나만 몰라야 되겠죠. 그래야 구할 수 있죠. 그럼 이렇게 농도를 정확하게 알고 있는 NaOH 표준용액을 준비합니다. 표준용액은 농도를 알고 있다는 뜻이야. 그럼 얘는 NaOH를 얼마큼 준비해요? 이거 다 중화 반응할 수 있을 만큼 충분히. 오케이? 그런데 이 친구 이름이 뭐라고요? 이거 알아야 돼.
왜?
뷰렛입니다. 뷰렛의 특징. 뷰렛은요. 떨어뜨리기 위한 도구야. 우리 보통 일반적인 도구들 이렇게 담아놓는 도구잖아요. 그럼 담아놓는 도구는 눈금이 아래부터 0이죠. 0, 1, 2, 3, 4 이렇게 들어가죠. 그런데 얘는 담아놓고 떨어뜨리는 도구야. 그러니까 뷰렛의 특징은 눈금이 위가 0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0, 1, 2, 3, 4, 5, 6, 7, 8, 9, 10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그러면 얘를 담았어요. 그리고 담고 처음 담았을 때 눈금을 읽어줍니다. 와, 처음 눈금 읽었더니 3ml네. 이거에서 실험을 하겠죠. 이 콕을 열고 얘를 떨어뜨리죠.
그럼 여기서 중화 반응이 일어나겠죠. 그럼 중화 반응이 일어나서 여기가 이게 무무 빨간색으로 변하는 순간 콕을 탁 닫아요. 그리고 이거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실험할 때는 얘가 떨어질 때 여기만 떨어지잖아. 잠깐. 그럼 색깔이 변하는 순간 딱 떨어졌죠. 콕을 막고 얘를 이렇게 흔들어 줍니다. 그래서 이쪽을 다 퍼지게. 그러면 이게 붉은색으로 변했지만 흔들어주면 다시 무색으로 변합니다. 그럼 실험 다시 또 하는 거야, 추가로. 그래서 요거를 그때부터는 꾹 열어놓으면 뚝 떨어지잖아. 아까 이게 왜 중요하냐면 빨간색으로 변한 그 다음부터는 한번 떨어뜨렸다가 잠그는 거야. 그리고 흔들어주고 떨어뜨려 잠그고 흔들어주는 거야. 흔들었는데도 불구하고 여기가 빨간색이 아니고요. 살짝 핑크빛이 돌 때 실험을 가장 잘한 거예요. 빨간색까지 갔다. 염기 졸라 떨어뜨린 겁니다.
좋아.
그래서 중요한 거야. 탁 떨어뜨리고 끄고 흔들어주고 떨어뜨리고 끄고 흔들어주는 거. 떨어뜨리기 오래 열면 안 돼. 쭉 지나가니까. 그럼 졸라 빨개지죠. 그러면 중화가 된 게 아니라 염기성으로 훅 넘어가는 거야. 이건 실제로 중요한 겁니다. 이 실험으로 이제 수행평가하는 거야. 고2 때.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핑크빛이 돌았어. 예쁘네. 핑크빛이 안 사라져. 그러면 실험 끝. 그리고 나중 눈금을 읽어줍니다. 여기가 0이었으니까 나중 눈금 13ml라고 칩시다. 그러면 우린 중요한 건 3부터 13이었으니까 얼만큼이 떨어져 나간 거야?
예.
10ml가 빠져나간 거죠? 그럼 0.1몰 NaOH 10ml를 쓴 거니까 요 친구의 nMV는 요 친구의 nMV하고 어떻다고요? 같다라고요. 이거는 다시라고 쓰는 건 숫자가 다를 수 있으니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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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자, 해볼까요? 쟤는 0.1. 몇 가야?
일가.
1가. 몇 미리? 10ml. 이거는 밀리리터는 여기도 이건 는이니까 여기도 미리 여기도 미리 하면 상관없습니다. 얘 몇 가라고요?
일가.
1가. 몇 몰이라고요?
X.
X몰.
X.
몇 미리 들어갔다고요?
10.
아, 숫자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따라서 X는 얼마다?
0.1.
0.1몰이다. 오케이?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농도를 모르는 산을 중화적정을 통해서 농도를 알아내죠. 뭐?
저기서 뷰렛이 눈금이 위에 붙어 있다는 게 이해가 안 돼요.
아, 싫어. 아,
뷰렛은 어떻게 하는 도구라고? 담는 도구야?
떨어뜨려.
떨어뜨리는 도구야?
떨어뜨려.
떨어뜨리는 도구니까 나중 눈금에서 처음 눈금을 빼는 거죠.
아.
그래야 큰 숫자에서 작은 숫자를 빼게 되는 거 아닐까요? 오케이?
자, 이게 바로 중화적정 실험이야. 거기 그림 보면 지금 한 얘기가 그대로 나와 있죠. 됐나요, 여러분? 자, 그래서 이거를 이제 너네들 양양에서 배웠으니까 내가 그냥
안 배웠어요, 진짜로.
그럴 리가 없죠.
안 배웠는데?
귀여워.
배웠어요, 이런 거?
연준아, 네가 모른다고 다 안 배웠다고 하면 안 됩니다.
nMV 같은 거 하나
어딘가에 가서도 제가 이렇게 수업했는데 그런 거 안 배웠는데요? 막 이럴 수 있죠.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산화, 환원 한번 봅시다.
예. 네.
자, 산화, 환원은 또 우리가 또
아, 잠깐 쉬었다 하는 게 어때요?
아,
맞아요.
뭐?
잠깐
오늘 쉬는 시간 없었잖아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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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시계를 봐.
쉬는 시간 없었잖아요. 쉬는 시간 없었잖아요.
지금 장난해?
쉬는 시간 없었잖아요.
아, 그냥 10분 남았어요.
안 돼.
또 신었어.
안 돼. 지금 이게 시간을 봐가면서 쉬는 시간을 하자고 해야 되는 거야.
아니, 그 중간에 하시면 쌤 혼날 것 같아가지고
맞죠.
10분
하나 끝나고 하셨는데.
네, 10분밖에 안 남았어요.
네가 시험을 늦게까지 봐서 그런 거야.
저요?
어.
저 세 번째로 검사 받았는데.
뭐 여하튼 빨랑빨랑 냈어봐. 쉬는 시간 있었겠지.
저 세 번째로 검사 받았는데.
저는 월등하게 빨리.
그러니까 공부를 해와야죠. 자,
제가 민성이가 빨리 검사 받았어.
저는 월등하게 빨리 했어.
그 월등하게 5명 딱 빨리 내봐. 그 중간에 쉬는 시간 있죠.
어, 다행이다.
자, 산화환원.
나한테
지금은 쉬는 시간 할 타이밍이 아니야.
송은호 원면 맞아.
산화? 환원이 나오네? 아마 산화 and 환원이라기보다는 산화 versus 환원이죠.
versus.
벌섰어.
아, 이거 몰라요?
몰라요.
알아요.
알아요.
네.
아, 한국 대 미국 할 때 그 versus 축구 경기.
근데 왜 S가 붙어요?
그때는 and라고 안 씁니다. 자, 그러면 산화와 환원이라고 하는 걸 설명할 때, 내가 여기다가 마그네슘을 한번 그려볼 거예요. 이렇게 마그네슘 solid입니다. 그럼 마그네슘 solid랑 산소랑 만나면 뭐가 만들어진다고 그냥 대강 봐도 알 수 있어요?
MGO.
MgO. 그렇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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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MGO.
MgO solid가 만들어지네요. 자, 그런데 읽어볼까요? 마그네슘인데 MgO는 뭐라고 읽어요?
산화 마그네슘.
산화 마그네슘. 어머? 산소가 붙어있더니 산화라고 읽었네?
네.
어머?
네.
그러면 어떤 물질에 산소가 결합하면 이거를 뭐라고 읽어주는 거구나. 산화라고 읽어주는 거구나. 그래서 얘가 무슨 마그네슘인 거야? 산화 마그네슘. 어머, 어머, 어머. 그러니까 결국은 마그네슘이 산화되어 산화 마그네슘 된 거네? 그럼 누군가가 야, 산화가 뭐야? 아, 내가 산화되었어 라는 건 내 몸에 뭐가 달라붙었다는 거야? 산소가. 그래서 이게 산화의 정의가 나오는 겁니다. 산화란 어떤 물질이 뭐랑 결합하는 거다? 산소랑 결합하는 거다.
자, 다시. 산화란 어떤 물질이, 자, 물질이야. 물질이 누구랑 결합하는 거라고요? 산소와 결합하면 그거를 뭐라고 불렀다고요? 산화되었어. 그래서 C가 탄소인데 CO2를 뭐라고 불러? 이산화 탄소라고 부르죠. 오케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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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런데 문제가 생깁니다. 이제 의인법을 좀 써볼까요?
아니요.
여기는 마그네슘이 산소에게 산소님 저랑 결합해주세요.
싫어요.
그랬더니 산소가 좋아. 근데 너 알지? 내가 좋아하는 거 요거 준비해둬야 돼.
이게 뭐예요?
그러니까. 그러면 얘네들 봐봐. 산소는 원자번호 8번. 전자 배치 2, 6. 그럼 산소가 원하는 게 도대체 뭘까? 전자 2개. 전자 2개.
전자.
그러니까 산소가 너 나에게 전자 2개 바쳐. 그러니까 마그네슘 뭐라고 그래? 아, 걱정 마세요. 어차피 저 있잖아요. 저 있잖아요. 전자 필요 없어요. 드릴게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게 바로 무슨 말이니?
야,
엄청 중요한 거야.
개지.
마그네슘이 산소와 결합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산소에게 뭐를 제공해야 돼? 전자를 제공하는 거야.
전자.
그러면 물질이 산소와 결합한다라는 말은 100% 전자를 누구에게 제공해버린 거야?
산소.
산소에게. 그럼 그 입장에서는 전자를 잃어버리는 거죠. 오케이? 자, 이거 엄청 중요한 거야. 어떤 물질이 산소를 얻는다는 말은 곧 전자를 잃는다는 말이죠. 전자를 돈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내가 슈퍼에 가서 와, 아이스크림이다.
머니.
아이스크림을 get했어. 그럼 나는 거기에다 뭐를 버리고 와야 돼? 돈을 버리고 와야 되죠. 똑같습니다. 자, 다시 여러분, 어떤 물질이 산소를 얻는다와 전자를 잃는다는 말은 동시에 일어나는 거야. 오케이? 그런데 우리는 마치 단어가 다르기 때문에 이것 따로 이것 따로 별개처럼 느낀다는 말이야. 그렇지 않다는 거. 자, 현준아, A가 산소를 얻었어.
네.
그럼 반드시 걔는 누구를 잃는다고요?
네. 전, 자.
전자를 잃는다는 거죠. <gasps> 그런데 이제 MGO가 갑자기 산소가 재수 없어. 야, 산소나 꺼져. 나 너 필요 없어.
왜요, 갑자기?
그 발로 뻥 찼어. 그럼 MgO가 원상복귀 된 거죠. 원래 상태로 돌아간다 라는 말을 우리는 뭐라고 그래?
환원.
환원된다. 이렇게 표현하죠. 그러니까 반대가 뭐가 되는 거야? 환원이 되는 거죠.
됐나요, 여러분? 그래서 너네들은 마치 산화환원의 정의를 외워버린단 말이죠. 제따로 제따로. 그런데 누군가가 다시 한번 합니다. 산화가 뭐야? 이렇게 물으면 어떤 물질이 주어야? 어떤 물질이 산소를 얻으면서 전자를 잃는 게 산화야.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럼 환원은 뭐야? 그 물질이 산소를 잃으면서 전자를 다시 가져와. 너 산소 가져. 아까 내가 그거 전자. 이렇게 되는 거죠. 됐나요, 여러분? 이거는 동시에 일어나는 일이기 때문에 절대로 잊으면 안 됩니다. 전자 따로 산소 따로 아니라는 거 지금 나 엄청 강조하는 거야. 자, 그럼 예를 들어서 CuO가 C랑 반응하잖아요. 그럼 얘네들 살짝만 가열해도 탄소는 산소를 데리고 가고 구리만 남겨놓습니다. 그러면 얘네들은 산화환원을 따져야 되겠죠? 이제 이런 게 시험 문제인 거야. C는 저쪽으로 가니까 CO2로 변했죠. 그러면 말 그대로야. C는 산소를 어떻게 한 거야? 얻어서 CO2가 된 거죠. 그럼 내가 여기다가 산소랑 결합해서 라고 쓰지 않고 두 글자로 뭐라고 쓴다는 거야?
산소계. 산화.
탄소는 산화되어 CO2가 된 거야. 됐습니까? 그럼 이번에는 CuO는 CU로 변했죠.
네.
산소를 잃고 이렇게 쓰면 되겠죠.
환원.
그런데 그 대신 어떤 단어를 쓴다고요?
환원.
환원이라는 말이라고요. 그럼 내가 지금 여기서는 전자는 언급을 안 할 거야. 그런데 아, 탄소가 산화됐어? 산소랑 결합했네? 에휴, 전자 잃었구만. 이게 이제 동시에 나오는 거야. 지금은 그걸 설명하지 않을 거예요.
네.
됐어요?
네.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그럼 뭐야?
마마.
여기서 산화된 물질은 뭐야? 이렇게 물어봅니다.
네.
산화된 물질은 주어가 누구여야 돼?
C2.
탄소. 탄소는 이어야 되겠죠?
아.
그러니까 산화된 물질은 C.
음. C.
그러면 환원된 물질이 뭐야? 라고 쓰면 CuO라고 써야 되겠죠.
CO.
자, 그런데 내가 아까 뭐라고 했냐면 이거는 벌써 쓰라고 했잖아요. 이들은 100% 상대적 개념입니다.
100%.
그리고 상대적 개념이기 때문에 이들은 반드시 동시에 일어납니다.
반드시 동시.
누군가 산화되면 반드시 누군가는 뭐 되는 거야?
환원.
환원되는 거죠. 그러면 저 산소야 가지고 있어봐. 지금 찬영이가 산소를 가지고 있단 말이죠. 그럼 희재가 산소를 뺏어올 거야.
내놔. 그럼 희재 산화됐죠? 근데 나 때문에 찬영이는 어쩔 수 없이 환원되는 거죠.
쳐주세요.
그러면 자, 내가 산화됨으로써 나는 누군가를 뭐 시켰어?
하나.
환원을 시킨 거죠. 이게 되게 중요한 말이야.
중요합니다.
그럼 희재는 누군가를 환원시킨 물질이 되는 거야. 됐어요? 그럼 이 말이 무슨 말이니? 말장난을 쓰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너네 소화제라는 말 들어봤어요? 소화제?
지혜.
소화제 들어봤어요? 그럼 소화제를 먹었어. 그럼 현준아, 그 약이 소화가 되는 거야?
네.
소화제는 다른 걸 소화시키는 거야.
둘 다 아니에요?
소화제는 다른 물질을 소화시키죠.
아닌가?
그럼 소화제는 어떤 단어가 들어갔다고요? 소화를 시키는,
환원제, 산화제네요.
시키는 물질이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는 거야. 그러면 내가 여기다가 산화제라는 말을 쓸 거야. 그럼 이것도 무슨 말이 되는 거야?
하나.
산화시키는
산화시키는 물질이야. 그럼 여기다가 앞에를 붙여볼까요? 그럼 자신은 뭐가 되는 건데?
환원.
하나네.
산화와 환원은 동시에 일어난다고 그랬죠. 산화는 동시성이야. 이건 반드시입니다.
반드시.
아, 그러면 남을 산화시키기 위해선 자신은 반드시 뭐가 돼야 된다고? 환원. 자신은 환원되면서 남을 뭐 시킨다고요? 산화시킨다고요. 그럼 여기 문제에서 뭘 묻겠어?
네.
야, 산화제 누구야?
자,
그럼 이렇게 해버리면 자기가 뭐 된 걸 찾으면 돼? 환원된 걸 찾으면 된다는 거죠. 그럼 환원된 게 누군 거야? CuO죠.
CO.
산화제가 CuO. 오케이?
CO.
엄청 중요한 거야. 그럼 환원제도 마찬가지죠. 환원제는 자신은 뭐가 돼야 돼?
하나.
산화가 되면서 남을 뭐 시키는 거라고요?
환원.
환원시키는 물질이라고요.
시킨.
됐나요, 여러분?
네.
아, 그러면 여기서 야, 이 반응에서 환원제가 누구야? 이렇게 물어봤어. 그럼 환원제가 누구야? 라고 물어봤다면 자신이 산화된 거. 그렇지. C. 이렇게 되죠. 그래서 손이 어떻게 이렇게 뒤집히냐? 아주 집에 가는 시간은 칼같이 챙겨요.
아니에요.
자, 됐나요, 여러분? 이게 산화환원의 기본이고요. 다음 시간에 자자자자 문제 좀 냅니다. 숙제 냅니다.
안 돼.
아니, 이러시면 안 됩니다.
숙제 없어요.
네, 없어요. 없어요.
여러분, 숙제 없어요. 어? 내 가방 어디 갔어? 여기 있구나.
여러분, 숙제는 없습니다. 노숙!
자, 252, 253.
아.
안 돼.
뭐가 안 돼?
어, 나요.
고통이에요.
현주가 의자를 정리하고 가야지. <laughs> 의자 돌려놓고.
나 오랑이 같아.
260.
오랑이.
호랑이?
아, 모르구나.
어흥.
호랑이가 뭐야?
그 진직쌤 들어주는 거.
뭐야?
그거 뭐야?
오랑우탄이.
뭐라고 못하니?
아,
263.
설거지해야지.
아,
그 다음에 잠시 오늘 배운 것까지 다 채워오시고요.
우리 어디까지예요?
그게 뭐예요?
이게 뽑아야지.
전영아 종이컵
아니, 왜 말했어?
나 안 해. 알아. 아니, 나 손 때 좀 하고.
전영아 종이컵 버려야지.
어떻게 하고 가야지.
아,
아! 아니.
100번, 101번, 102번.
아니.
졸라 조금이죠.
졸라 바쁘게.
결정.
그러니까 102번까지. 세 줄이야, 세 줄.
안녕히 계세요.
나의 힘이 너무.
얼음 가져가요.
여러분, 오늘 시험 본 거 다음 시간에 또 봅니다.
왜 이제 시험.